여러분 안녕하십니까? 우리 지역 코로나 일구 신규 확진자가 이틀 연속 만 명대를 기록하고 있습니다. 좀처럼 확산세가 꺾이지 않는 가운데 다음 주 초중고 개학과 입학을 앞두고 있어서 다음 달 중순까지는 대유행이 이어질 전망입니다.
나도 모르게 언제 코로나에 감염될지 모르는 상황인데 막상 확진되면 당황하게 되죠. 개인적으로 어떻게 대응해야 하는지 지역의 코로나 확산세와 함께 조혜원 기자가 전해드립니다.
우리 지역 코로나 일구 확산세가 예사롭지 않습니다. 이월 둘째 주 삼천 명대였던 확진자 수가 지난주 두 배인 육천 명대로 증가하더니 최근 이틀 연속 만 명대로 역대 최대입니다. 위중증 병상 가동률은 오십 퍼센트 정도로 다소 안정적인 편이지만 확진자 증가와 함께 위중증 확진자 증가에 대한 우려도 커지고 있습니다. 이달 초까지는 요양원과 유치원, 병원 등 집단시설에서 확진자가 속출했지만 최근에는 가족과 지인, 친구 등을 통해 산발적으로 확산이 이루어지면서 곳곳에 감염 위험이 도사리고 있습니다. 다음 주 초중고 개학과 입학까지 앞두고 있어 다음 달 중순까지 대전은 일평균 확진자가 육천 명대, 세종은 천 명 후반대, 충남은 칠천 명 후반대로 정점을 찍고 중순 이후 감소 추세로 돌아설 것으로 예상하고 있습니다.
우리 시 확진자를 보면은 통상적으로 한 이 점 오 퍼센트 정도 되더라고요. 네, 지금까지 온 그 비율을 보면은, 어, 한 육천 명쯤이 가장 그 좀 정점이 아닐까 이렇게 생각을 합니다.
지금까지 지역의 누적 확진자는 십칠만 명에 육박하지만 현재 격리 중인 확진자도 대전과 세종, 충남에 모두 십일만 명이 넘었습니다. 보건소와 병원 등 의료인력 업무도 바빠지면서 사실상 재택치료 기능도 마비된 상태. 확진 판정을 받더라도 보건소에서 연락이 올 때까지 이, 삼 일 정도 시간이 걸리기 때문에 재택치료자의 적극적인 초기 대응이 중요합니다. 양성 반응과 증상이 있는 경우 건강보험심사평가원 홈페이지에서 비대면 진료병원을 확인한 뒤 전화 상담 또는 약을 처방받아야 합니다. 지인이나 가족 등이 격리자 대신 약을 찾아올 수 있는데 확진자에 대한 비대면 진료와 약제비는 무료입니다. 확진으로 입원 또는 격리된 경우 정부에서 생활지원비를 받을 수 있는데 주민등록표상 가구원 수를 기준으로 일 인 최대 사십팔만 팔천팔백 원, 이 인 팔십이만 육천 원 등으로 격리 해제 후 주민센터에 신청하면 됩니다. 단 감염병 예방법에 의해 회사에서 유급휴가를 지원받은 사람, 해외 입국 격리자, 격리조치 위반자 등은 지원금 산정 대상에서 제외됩니다. 회사와 학교 등에서 확진자가 속출하면서 업무 공백에 대한 우려도 커지는 상황인데 공공기관에서는 이미 재택근무와 시차 출근 등을 적용하고 있는 만큼 일반 기업에서도 하나의 대안으로 제시되고 있습니다. TJB 조혜원입니다.